정말 이 공간이 여러분들이 가고자 하는 그 꿈을 실현해 나가는 장으로서 부족함이 없는.
여기 이곳에서 우리 꿈을 가진 청년들이 함께 고민하고 소통을 한다면은 우리 지역을 대표하는 이 창업 공간으로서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, 청춘스럽은 청년들의 공간입니다. 어, 청년들이 자유롭게 와서 편하게 앉아서 공부도 하고요. 그리고 회의도 할 수 있는 그런 자유로운 공간입니다. 앞으로 청년들 가운데에서도 공백기가 있는 청년들이 있습니다. 그 청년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진행할 텐데요. 어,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